잠언 5장 15절로 23절 말씀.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첫째적으로는 부부의 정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들아라는 그 개념 안에서 여기에서 여성분들은 배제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가정을 대표하고 있는 이들이 남자들이었기 때문에 남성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부부의 정결에 대한 내용을 거론하고는 있지만 이 성경이 부부 정결에 대한 것만을 이야기한다면 성경으로 편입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과 함께 성도의 정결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의 정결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고 15절에 이야기하고 16절에 밖으로 흐르지 않게 하라, 이 말씀은 부부간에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킬 때 특별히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과 함께 심적인 부분에서 두 사람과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가, 그 관계는 누구도 범접할 수 없고 침범해서는 되지 않는 고귀한 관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허락된 고유한 선물이 자신의 배우자임을 알고 그 정결함을 지켜갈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의 정결인데 이 성도의 정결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수직적으로 하나님과 말씀 앞에 정결해야 됩니다. 성경은 수많은 곳에서 우리를 부부와 같은 존재로 하나님과 연결시키고 때로는 부모 자식 간의 존재로 연결시키고 친구와 같은 존재로 연결시킵니다. 그런 관점에서 수직적인 부분에서 하나님과 말씀 앞에 우리는 정결해야 됩니다. 어떤 모습으로요? 부부와 같은 모습으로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는 먹고 마셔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 어떤 것을 먹고 마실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정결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함을 말씀하는 것이고, 이러한 소중한 것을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수많은 세상 앞에서 많은 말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 말 중에 우리가 취할 것은 무엇인가? 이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성경 한 절을 읽는 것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듣고 먹고 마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성도의 정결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공동체와의 관계입니다. 가정과 교회, 그러니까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가정과 교회는 동일하게 수직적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말씀 앞에 우리가 정결하고 그 말씀과 하나님 앞에서의 그 모든 모습들이 고귀한 것처럼 교회와 가정도 우리에게는 고귀한 존재입니다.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고귀한 존재예요. 옆 이웃 교회가, 옆 이웃 가정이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침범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교회는 다른 분이 오셔서 예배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관점이 아니고 말이죠. 정결함에 있어서 이 정결함은 누가 지키는가? 다른 교회가 지켜주는 거 아니라 이겁니다. 고귀함을 누가 지키는가? 다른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의 고귀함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수많은 교회 가운데 왜 해필 우리 교회를 우리에게 맡기셨는가? 그건 우리로 이 교회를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정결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맡기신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다 이겁니다. 수많은 남자들이 있고 수많은 여자들이 있잖아요. 그 수많은 남자와 여자 중에 하필 나를 왜 그 가정가에 보내시고 나를 그 가정 가운데 있게 하시는가? 내 가정을 고귀한 존재로 지켜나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속에서 타 공동체와 비교하면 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을 옆집 가정과 비교하면 되질 않고 우리 교회를 옆집 교회와 옆 교회와 비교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만의, 우리 가정은 우리 가정만의 고유한 공동체이니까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 가정의 길을 걸어가고 우리 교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만일에 우리 가정과 교회를 물질로 재단한다고 했을 때 우리 가정에는 옆집과 비교하면 분명히 낫든지 못하든지 할 겁니다.
우리 교회를 숫자적 부흥으로 이야기한다면 낫든지 못하든지 할 겁니다. 그러면 세상 논리로 치면 어떤 한 가정은 도태되어야죠. 어떤 한 교회는 도태되어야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질 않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보아도 옆 가정과 옆 가정, 다른 옆 가정을 비교해 보면 한 가정은 못해요. 야, 저 가정은 저럴 수 있나라는 생각이 우리 속에도 들잖아요. 저쪽 남편과 저쪽 아내, 저쪽 자녀 참 못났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가정도 하나님이 행복하게 유지시켜 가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그 가정만의 고유한, 우리가 모르는 고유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지켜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부부로서의 정결을 지킬 뿐 아니라 성도로서의 정결을 지키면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말씀을 먹고 마시면서 승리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